안녕하세요, 은멍입니다. 저는 네 니카를 얻었습니다. 예, 니카는 여기서 카이도우가 뜨면 같이 리뷰를 해보고, 제가 49번이니까 확정으로 죽었네요, 시크릿을. 그래서 카이도우가 뜬다면 바로 리뷰 가겠습니다. 아니면 니카만 다르게 리뷰할 수도 있어요. 아, 니카 두 개 그 사건은 없으면 좋겠다. 그런 건 피하고 싶다. 일단 힘수염으로는 1에서 7, 8 웨이브까지 버틸 수 있어요. 우선 처음엔 부루마 3개 설치해주고, 전 이거 사실상 이거 4개로 깬 거여가지고 이거 4개로 충분히 레이드 깹니다. 지금 얻을 수 있는 캐릭터들만 그냥 뭐 좋은 특성, 신화 특성 붙여놓고서 하면 되기 때문에 신화 특성 붙여놓고 다 100렙으로 해서 만렙을 찍으면 돼요. 그러면 돼요. 그러면 이게 너무나 쉬워요. 게임이 그냥 너무 쉬워서 진짜 그냥 잠을 자버릴 정도예요. 그냥. 그건 아니고요. 그냥 이거 3개, 이거 4개 그냥 만렙만 찍으면 깨요. 에, 특성도 중요하긴 할 거예요. 제가 특성 없이 깨본 건 없어가지고 다 특성을 저번부터 꼈기 때문에. 부루마는 진짜 이거 저가 이게 좋아. 이거 일단은 이제 봐봐, 7까지 버티죠. 이제 얘가 8웨이브부터 뚫리기 시작해요. 그때 얘를 한 방에 업그레이드. 그러면 딱 끝이지. 그럼 얘다 니카 하나 소환해. 그런 다음에 피슝 바로 해버려. 뚱! 그러면 이거 두 개만 갖고서 일단은 어느 정도는 버틸 거예요. 일단 니카 만렙 찍고서 나머지는 그냥 돈 나오는 대로 그냥 레벨업 시키면 돼요. 일단 얘 둘이 가장 먼저입니다. 얘 둘 그 다음에 로우예요. 1, 2, 3. 그게 가장 효율이 좋아요. 그 딜이랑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풀렙 됐죠? 여기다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다가 하나 둘, 그리고 여기다 하나 둘. 오케이, 설치 다 했죠? 그러면 이제 또 로우만 level up. 아, 제발 떠라.
아, 제발 떠라. 제발. 카이도우가 뜨자마자 일단 카이도우는 또 따로 리뷰를 올릴 생각입니다. 과연 루피, 니카도 따로 리뷰 영상을 찍겠습니다. 아, 15웨이브다. 아, 이게 뭐냐고 왜 이렇게 긴장이 되냐. 아, 니카 뜰까봐 불안해. 근데 이게 flag면 나 물 거야. <laughs> 피싱. 근데 이거 올린 유튜버가 다른 분 한 분밖에 없더라고요. 거의 이걸 하는 한국 분이. 그분이 레이드 공략도 올리시고 하던데 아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아, 저도 그분처럼 고수가 되고 싶네. 아이고. 뭐, 근데 나는 원래 존경하는 유튜버가 없어, 사실상. 뭐, 나는 나 자신을 존경한다. 이게 뭔 소리야? 아, 아! <laughs> 이제 딱 이거 웨이브가 다 끝나면 이제 이거 딱 다 풀렙 돼요. 이결 진짜 완벽함, 완벽함. 오케이, 딱 됐죠? 이제 그러면 이제 빅맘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샹크스 싱싱 그냥 때려요. 네, 그냥 때려요. 예, 있었는데 없었다가 아니라 그냥 때려요. 있었는데 없었습니다로 바로 빅맘을 그렇게 만들어버려. 그럼 돼. 빅맘 죽여버려요. 오케이. 나 눈 감음. 못됐어, 뭐. 진짜 장난치면 안 돼. 하? 와! 야, 떴어. 야, 야, 카이도 떴어. 어머, 어머, 나이스. 아, 나, 나이스. 아, 나, 나이스. 어머, 누구 빼지? 뭐, 솔직히 트랑크스 필요 없기요. 일단 여기다가 이걸 넣고 여기다가 흰수염을 넣어. 와, 잠시만. 뭐, 나 오늘 운빨 폼 미쳤다. 와.
뭐가 어떻게 된 거임? 엄마. 와, 와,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다고. 내가 해냈다고. 딱 6개 딱 되죠? 이제 이걸 딱 키면 이제 이렇게 딱 돼 있단 말이지. 카이도 배지가 이거야. 이야, 여러분들 일단 카이도를 얻었고요. 그러면 이제 카이도랑 그거 리뷰는 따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멍바 핑 바이. 나이스!